스트라이크가 요 붓을 가지고 거의 요거를 점검을 해주거든요. 그래서 그 심판을 볼 때 마커가 가져야 될 거 최소 2개 이상은 있어야 돼요. 이게 양발일 때 양쪽을 꼽아줘야 되고, 그리고 마커가 확인을 못 하겠다. 두 군데 꼽아놓고 스트라이크가 어느 쪽인지 정해주면 그 한쪽을 빼면 돼요. 그래서 A조, B조에서 세 분씩 먼저 위치를 한번 정해보세요. 타겟 안쪽에 들어갈 세 분하고 5명일 때는 앞뒤에서 같이 봐주실 거예요. 5m 안에 3명,
스트라이크, 마커.
두 명은 백하고 프론트에서 그 앞에 하시는 분들이 잘 하시는지 크로스 체크 해주실 거고, 4명인데는 그냥 3명이 들어오시고 백만 뒤쪽에 한 사람만 봐주시고.
우리 A조? 우리 A조.
B조!
자,
B조!
뭐 하실래요?
B조 스트라이커 보실 분 저인데 오세요. A조 스트라이커 보실 분 저인데 오세요.
그러면
한 분만 한 번씩만.
그거를 계속 이제 저기 역할은 돌아가면서 할 거니까요.
예, 돌아가면서 하니까 또 한 번씩 또 돌 거예요.
저를 할까요? 네.
그러면 세 사람이 여기 막 할 거고, 한 분은 이따 뒤쪽에서 봐주시면 되고.
스트라이크 한번.
이거 왔잖아요.
네, 스트라이크 저기 가시고.
아니, A조.
아, 네.
A조 아니에요?
거기, 네.
B조, 저희 B조.
아, 네.
아, 그러면 스트라이크 한 분만 오세요.
네.
네네.
한 분만. 우선 다른 위치로 가시는 거예요.
아니, 잠시 여기 우리 저희 한번.
예, 다른 위치로 가시고.
네. 그 120도 간격으로 쓰시면 돼요.
그러니까요, 센터를 기준으로 삼각형이라 생각하시면 돼요.
스트라이크를 기준으로 양쪽으로 쓰시면.
예. 자, 지금
아, 그 이렇게 스트라이크가 있구나.
네.
이게 우리는 이 자리가 항상 변해요. 윈드 세기를 보고, 아, 바람이 저렇게 들어온다. 그러면 착륙자가 이렇게 들어올 거 아니에요. 그러면 스트라이크는 착륙자 들어오는 정면을 봐야 되니까 옮기겠죠. 그러면 같이 삼각형이 같이 이렇게 항상 수시로 바람이 대기하고 있다가도 바람이 또 방향이 좀 바뀌어요. 그러면 같이 삼각형이 같이 돌고 같이 이렇게. 지금은 이 방향이니까 선수는 이렇게 들어올 것이다 예상하고 스트라이크는 앞에서 대기. 그리고 또 한 가지, 이제 선수가 뭐 한 50m 전방 한 5분 이내 이제 착륙하겠다 그랬을 때 스트라이커가 우리 선수들 심판들한테 포지션 외쳐줍니다. 각자 자리 정확하게 자리 잡으라고 준비하라고.
그러면 그때부터 이제 착륙의 점수 심판이 정상 활동하는 그런 단계 접어드는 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아까도 말씀드렸던 스트라이크는 빗자루 갖고 이래 저게 평지이다 보면은 흙이 막 들어와요. 그러면 발자국 어딘지 잘 모를 수도 있으니까 청소를 해주는 거고 깨끗하게 해주는 거고, 그 다음에 표지선 외친 다음부터는 5m에서 좀 더 각자 기다리고 있다가 상황이 봐갖고, 또 선수가 바람이 여어 있더라도 선수가 뭐 어떤 놈이 딱 하게 이래 들어와요. 그러면 또 똑바로 올 수도 있어요. 똑바로 있지 말고 한 15도 각도 틀어져 있어야 돼요. 선수의 부딪힘을 방지하기 위해서.
선수들이 착륙장 가서 어떤 상황 연출해야 될지 말씀해 주세요.
예, 그래 하여튼 선수가 들어올 때 부딪히면 안 돼요. 첫째, 부딪히면 안 되고, 피해서 이제 저쯤 왔을 때는 딱 여기 있다가 이제 점점 점점 가까이 왔다.
자,
그럼
이제 마무리 해주시고.
예, 잠깐씩 이렇게 가까이 이렇게 들어와서 딱 착륙하는 순간은 최대한 몸을 낮춰서 착륙했고, 내가 왼발이다 오른발이다 이걸 표시해주고, 모른다 뭐 이렇게 양발이다 이거 표시하시면, 그 다음에 폴 표시하시면 됩니다.